브이로그 일월 십사일.
자, 링거펌제 사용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끔 그 회원님들이요, 링거펌은 전부 다 요 링거 와인딩 한 부분은 링거펌제만 바르냐고 전화가 오는데요. 자, 이 링거 볼륨 펌제는 어떻게 쓰시냐면요, 음, 만약에 고객님이 커트를 하러 왔을 때 뿌리 볼륨 넣으시죠, 뭐 모류 교정 하시죠 이러면은 보통 그 심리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잘 안 하시려고 하십니다. 이럴 때는 아, 요럴 때는 그 커트하기 전에 링거펌 롯드 와인딩을 한 열 개, 스무 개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펌제를 바르겠죠. 자, 펌제를 이렇게 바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커트를 들어갑니다. 커트를 들어가고 커트가 한 십오 분 정도 지날 때쯤 중화를 합니다. 중화를 하고 난 다음에 뭐 로드 아웃을 하든 아니면은 계속 커트를 하시든 일단 시간, 방치 시간까지 보시고요. 이렇게 하면은 아, 전용 펌제가 굉장히 시간을 단축시켜 줍니다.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커트하러 오신 고객님, 어, 뿌리 볼륨이나 모류 교정할 때 요때 링거 볼륨 펌제를 쓰시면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시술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가끔 또 이런 질문 하세요. 링거 볼륨 펌제는 링거 롯드에만 바르고 그 다음에 롯드 펌 했을 때는 롯드 펌을 별도로 바르느냐 하는데요. 요거는 그냥 단독 시술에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